2차 대전이 발발한 폴란드 바르샤바 유대계 피아니스트 슈필만은 국영 방송에서 쇼팽의 야상곡을 연주하던 중 독일군에게 폭격을 당합니다 <웃음> <웃음> Especially to meet you, I love your play. Commander, can write in the fan letter later. This isn't the best time. Come on. How did I tell you? Pack, darling. Get your things. Pack. Where are we going? How the city go across the river, set up a new line of defense. That's what it's There's hardly anybody left in this building, only the women, the men have gone. From the BBC in London has declared. 라디오 방송을 듣다 영국과 프랑스가 참전했다는 소식에 모두들 기뻐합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폴란드는 나치 독일에 점령되고 곧이어 나치의 유대인 차별 정책이 시행됩니다. 그들은 제한된 현금만을 소유할 수 있었고. 오른팔은 다드브별드브을 착용해야 했죠 드 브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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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 방송국이 폭격당해 일자리를 잃은 슈필만. 그는 yes, 아끼던 um, no you 피아노를 you. 헐값에 팔고 맙니다. 유명 피아니스트 슈필만은 평소 자신의 연주를 좋아하는 도르타와 연정을 느끼며 데이트를 이어가는데 유대인인 슈필만이 갈수 있는 곳은 제한되어 있었죠. This is 그마저도 모자라. 수십만 명의 유대인들은 게토로 강제 이주당하고. 슈필만은 도로타와 기약 없는 작별을 하게 됩니다. 열악한 게토 안에서 궁핍하게 살아가던 유대인들은 굶주림의 길바닥에서 죽어 나가고 생존을 위해 처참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개토의 독일군이 들이닥치고 나치의 횡포는 더욱더 심해지며 유대인들을 무자비로 죽여나갑니다. 힘겹게 연명하며 살아가는 슈필만에게 친구 이차 o 찾아와 유대인 경찰 일자리를 제안하는데 슈필만은 t 토네 it. You didn't do it. y 여동생이 다급히 그를 찾아오고. The in the taken 동생 헬릭을 구하기 위해 유대인 경찰 이작찾아가는데 그리고 잠시 후 이착의 도움으로 헬릭이 풀려납니다. So it, 어느덧 개토에서 생활한 지도 2년이 흐르고 <웃음> <웃음> 유대 인들 은영 문도 모른 채 어디 론가 끌려가 는데요. 마침내 수용 소인 기 차가 도착 하고, 순간 이차기 슈플 만을 수용 소인 열 에서 빼 줍니다. What do you think e d i n e l m o u out. Just go. Go. 수많은 유대인들은짐작처럼비참시려 모두들 죽음의 여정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족들을 죽음으로 내보내고 홀로 남게 된 슈필만. 다시 개토로 돌아가, 노역에 동원되고, 우연히 옛 방송국 동료, 야니나를 발견하는데. 슈필만은 시내로 나가는 동료에게 그녀와 연락을 취할 수 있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어두운 밤 간신히 개토에서 빠져나와, 야니나의 도움으로 한 은신처에서 숨어 지내고 야니나의 지인 마륵에게 비상연락처를 건네받습니다. 한편 맞은편 개포에서는 유대인들이 봉기를 일으켜 독일병과 치열한 사투를 벌였는데 결국 독일군에 의해 진압되고 맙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항운동을 하던 야니나가 체포됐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마 a d 서둘러 대피하라고 전하지만

옆집 독일인에게 발각되어 마레기 건네준 비상 연락처 주소로 찾아가는데 그곳은 다름 아닌 옛 연인 도로타의 집이었습니다. 다음 날 첼로 소리에 잠에서 깨요. 애틋한 심정으로 그녀의 연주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도로타 남편의 도움으로 새로운 의신처를 얻게 되고 슈필만은 방 한켠에 놓여진 피아노를 발견합니다. 점점 거덜 나며 썩은 감자로 끼니를 때우는 슈필만, 결국에 목숨이 위독한 그를 도로타가 발견하여 가까스로 살아납니다. Thank you. 어느덧 두 번째 신처에서 생활하며 시간이 흐르고 슈퍼만은 나치에 저항하는 폴란드인들의 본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자신의 은신처 독일군이 포격을 가하고 포탄이 쏟아지는 건물 밖으로 나와 독일군의 총성을 뚫고 간신히 빠져나갑니다 결국 폐허가 된 게토로 다시 돌아가는 슈필만. 완전히 혼자가 된 그는 어둠과 추위로 가득한 폐건물에서 생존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순찰을 돌던 한 독일 장교에게 발각되고 배선세요? 생애의 마지막 연주가 될지도 모르는 순간 슈필만는 슈필만은 영혼을 손끝에 실어 피아노 연주를 시작하는데 채워가든 개토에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이 울려 퍼지고. <목소리> 슈필만의 연주는 그의 마음을 움직였고 호센펠트 장교는 유대인인 그를 살려줍니다. 다음 날 슈필만의 은신처로 다시 찾아온 호센펠트 굶주림에 허덕이던 그에게 식량을 지원해주며 숨겨줍니다. 그리고 얼마 후 러시아군의 공격이 점점 거세지며 독일군은 서둘러 퇴각하는데. 호센펠트는 다시 슈필만을 찾아와 식량과 함께 추위에 떠는 그를 위해 코트까지 벗어주며 마지막 인사를 나눕니다. 드디어 독일군이 철수하고 폴란드군이 바르샤바로 입성하자슈펠만은 살아남았다는 기쁨에 밖으로 나가 보는데 군복을 입고 있던 슈필만은 독일군으로 오해받아 총알 세례를 받게 됩니다. No, 한편 소련군에게 잡혀온 호센벨트는 우연히 지나가던 yeah. 슈필만의 동료에게 도움을 yeah. 청하는데. 전쟁이 끝나고 다시 방송국에서 피아니스트로 활동하는 슈필만. 동료와 함께 포로스용소로 찾아가보지만, 그곳은 이미 철거되어 있었죠. 끝내 그들은 만나지 못한 채 호센펠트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며, 오케스트라에서 연주하는 슈필만의 모습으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영화 피아니스트는 2차 세계대전 유대인 학살의 참아 속에서 처절하게 생존을 위해 투쟁했던 블라디슬로프 슈필만의 저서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당시 나치의 침공으로 폴란드에 살던 유대인 90%가 죽었을 정도로 영화의 주인공 슈필만을 통해 이 참담한 비극을 그려내고 있는데요. 가족들이 수용소로 끌려간 후 그는 홀로 은신처에서 숨어 지내며 언제 죽을지 모르는 공포와 지독한 고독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슈필만은 종전 후 피아니스트로 활동하며 88세 생을 마칩니다. 한편 슈필만을 구해준 독일 장교 호센펠트는 소련 포로 소용소로 끌려가 고문을 받다 생을 마감하게 되죠. 슈필만은 그를 구하지 못한 걸 평생 안타까워했다고 하는데요. 호센펠트는 영화에서처럼 실제로 수많은 유대인을 구해준 어, 인물이었고, 훗날 이스라엘 홀로코스트 기념관에 유대인을 구한 의인으로 선정됩니다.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작품 피아니스트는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과 아카데미 작품상을 동시에 수상하며 슈필만 역을 멋지게 소화해낸 에드리언 브로디는 최연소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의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겪었던 참상과 전쟁의 비극 속에서도 쇼팽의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이 흐르며 가슴이 먹먹해지는 영화 이상 피아니스트였습니다.